육상계 카리나 김민지 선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출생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오일 청주. 학력 창원대학교 체육학. 키 백칠십삼 센티미터. 몸무게 오십사 킬로그램. 혈액형 B형. 주 종목은 육상 사백 미터와 허들 사백 미터입니다. 아름다운 외모로 육상계의 카리나라고 불리고 있는 김민지 선수는 위로 언니 두 명이 있으며 언니들과는 달리 십칠 분 만에 태어났다고 합니다. 중학교 일 학년 때 체육 선생님의 권유로 육상을 시작하였고 육상을 한다고 했을 때 부모님께서 흔쾌히 허락하셨다고 하네요. 시작은 했지만 중학교에서는 평범했고 승부욕이 강한 편이라 남들보다 더 열심히 노력했다고 합니다. 초면에는 낯을 가리고 눈치를 많이 보지만 친해지면 애교가 많고 장난을 많이 치는 성격이라서 같은 팀 멤버 언니들과 친하게 지낸다고 합니다. 고등학교 시절에는 선배의 구타와 괴롭힘으로 많이 힘들었으며 그때부터 울 때 소리를 내지 않는다고 하네요. 긴 동영상에서 더 많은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